전국에 계시는 전우 여러분, 그리고 민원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월남참전 전우방 미지급 급여에 관심을 가지고 모여있는 우리 156명 카톡방에 정의로우신 병마 최현석 전우님께서 좋은 글을 올려놓으셔서 우리 전우 여러분께 널리 알리고자 소개해 드립니다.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임시회장 박동주 회장님께 다가오는 차기 신임회장 선출에 대해서 건의하는 내용의 댓글을 여러 전우님께 소개하여 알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사다망하실 월남 참전자 전우회 박동주 전우회장님께 상신서명. 불행하고 굴욕적인 다사다난 복마전 형국의 점철로서 상처투성이고 복잡한 일투성 이인 월남참전 전우회 단체의 정상화라는 막중 책임을 두 어깨에 걸머지시고 노심초사하시며 고고하신 명망으로 수고로우신 박동주 회장님의 건승하심을 기원 올리면서 정의로운 전우의 정립을 기원하는 일념의 한 가지 사안 말씀하는 사례는 서신을 올립니다. 저는 서울 은평구 지회 전우 47년생 최현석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공익적인 월참 전우 단체의 우뚝 솟은 결성에 관하여 회장님께 말씀 올릴 사안은 많사오나 기본적으로 다방면에 경험이 있으셔서 현철하시고 다양한 의견을 취합하시고 또 공명하신 박 회장님께서는 목표 달성과 공명선거 실시의 요건을 이미 주지하시고 계신 가운데 창망하시겠기에 줄이고 한 가지 사항인 전우회장직의 선거 출마 입후보 시에 금전을 공탁 또는 기탁하여야 한다는 규정에 관하여 여러 전우들이 전하는 한 말씀을 다음과 같이 올리오니 참작하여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우리 최형석 전우가 박동주 임시회장에게 드리는 글 내용 속에 다사다난했던 기해년 작년을 보내고 이제 경자년 새해를 맞이해서 이구월심 우리 월남참전 전우들이 바라고 원하는 정말 월남참전자 전우회가 정상화를 위해서 걱정하는 마음으로 우리 박동주 임시회장님에게 탄원과 같은 진정서를 보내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다음 1. 항간에는 월남참전자 전우회장직에 출마 입후보하려는 전우는 금 3천만 원을 공탁 또는 기탁하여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어 금 3천만 원을 공탁하여야 회장선거에 입후보를 할 수가 있다라는 정의로운 전우들의 애로와 우려가 많습니다. 2. 우려와 애로점으로는 참 전우의 정신과 공의로움과 관리, 추진 능력과 실력이 있어 월남참전 전우회를 그야말로 애국적이고 전우이함의 전우회로 이끌어 나갈 수가 있는 공익우선 정신의 전우가 있는데 공탁 또는 기탁금의 액수가 너무 과다하여 입후보 등록을 할 수가 없는 전우가 있다면 우리 최형석 전우님께서 박동주 임시회장님께 예의를 갖추고 글을 올리셨습니다. 전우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박동주 임시회장님은 아주 다양한 경력의 소유자이시고 법률을 잘 아시는 변호사뿐만 아니라 인생의 삶도 경찰관 고위직으로 지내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분에 대해서 정중한 예의를 갖추고 건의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최현석 전우님께서 선거 기탁금의 제도에 대해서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물론 선거를 치르게 되면 거기에 따르는 여러 가지 비용이 추가되기 때문에 우리 보훈단체에서 회장 선거를 할 때 일정 부분의 금액 기탁금을 규정에 따라서 돌려받는 경우가 있고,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 반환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선거율과 규정에 따라서 기탁금 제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너무 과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건의 말씀을 제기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국회의원이나 지방의원 선거 기탁금에 비해서 너무 높다. 이 높은 금액 때문에 정말 정의롭고 참신한 월남참전자회 회장에 나오고자 하는 전우들이 많이 부담이 가서 전우를 위해서 헌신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실정에 있는 것을 지적하는 것 같습니다. 2-1. 부족한 금전으로 인하여 훌륭한 전우가 있는데도 회장직 직선거에 출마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여 임원직이 아닌 대다수 전우 회원들의 공통 염원을 듣지 못하는 경우를 초래할 수도 있어 훌륭한 전우회의 정립에 장애라는 우려입니다. 3. 현철하신 박동주 회장님께서 가능하시다면 회장직에 뜻이 있는 참 전우의 정신에 전우들이 부담 없이 입후보하시어 참 전우회와 공의를 품으신 전우분이 자기 회장직에 입후보할 수가 있는 기회 부여로 금 3천만 원의 입후보 공탁금을 획기적으로 하향 조정하여 회장직 입후보의 문호를 넓혀주시는 수는 없는지요. 존경하는 박동주 회장님, 건강하신 가운데 월남 참전자 전우회 결성의 중책을 멋지게 완수하여 주시기를 복망 기원 드립니다. 월참 전우회 필승 충성. 2020년 1월 30일. 이러한 염려 걱정이 있는 글을 올려주신 우리 정의로운 최현석 전우님께 아낌없는 찬사와 박수를 보냅시다. 그리고 이번 중앙회 선거가 공평정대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 전우님께서도 많은 글을 올려주시어 깨끗하고 정의가 살아있는 선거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밀어주시기 바랍니다.